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 트롯과 관련해서 재밌는 소식을 모아서 모아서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배경화면 보이시죠? 자, 미스터 트롯의 탑 세븐의 모습입니다. 자, 이들이 그동안에 미스터트롯의 경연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 학당에서 불렀던 노래 가운데 어느 노래가 가장 인기가 좋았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어느 노래가 일 등일까? 어느 노래가, 어느, 누구의 노래가 가장 인기를 끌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명에 앞서서 뉴스장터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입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스터 트롯의 탑세븐이 요즘 방송계, 가요계 뭐 대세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트로트 노래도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들로, 이들이 부른 노래 중에서 어느 노래가 가장 인기를 끌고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 지니뮤직이라고요. 음원 사이트에서 나타난 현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니뮤직은 메론 사이트와 함께 대한민국의 양대 음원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에서 최근에 보시겠습니다. 자, 지니뮤직이 지난 일월 트롯 차트를 신설했는데요. 최근에 이 신설 이후에 재생수죠. 음원 재생수가 두 배로 늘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 지니뮤직의 장르별에서 트로트에서 어느 노래가 가장 많이 음원, 말하자면 재생됐는가 하는 부분을 중심으로 인기 노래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노래가 일 등일 것 같습니까? 기대되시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유월의 첫 주입니다. 첫 주, 일주일 동안에 어느 노래가 가장 인기를 끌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찐이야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찐이야. 그리고 이제 나만 믿어요가 이 위를 차지했고요. 자, 네가 왜 거기서 나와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순서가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십니까?
자, 이런데 지금 지니뮤직의 자, 트롯 장르에서 오십 위까지 순위를 매겼는데요. 재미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톱7 중에서 누구의 노래가 가장 많이 차트에 올라갔을까 하는 부분인데, 야, 여기에서 역시 임영웅이 가장 많은 노래가 차트에 올랐습니다. 이 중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월의 첫 주입니다. 일 위 노래는 찐이야가 됐고요. 삼 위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고 해서 영탁의 노래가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는데, 영탁은 여기 오십 위에 올라간 노래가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임영웅 노래는 이제 나만 믿어요를 비롯해서 무려 열여덟, 열여덟 개 곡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다른 가수는 어떨까? 역시 이 미스터트롯의 경연의 순서하고 비슷합니다. 노래가 어느 노래가 많이 올라갔느냐 하는 순위도. 그래서 이찬원이 다섯 개, 그리고 정동원과 김호중이 세 개, 장민호가 둘인데 죄송한 얘기지만은 김희재는 오십 위에 하나도 못 들어갔습니다. 아, 특이한 현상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주, 유월의 첫째 주, 주에 순위인데요. 찐이야가 일 위고 이제 나만 믿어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러고요. 이게 이제 미스터 트롯의 노래고요. 자, 주라주라라고 둘째 이모 김다비 노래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막걸리 한 잔, 그리고 임영웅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그리고 바램, 그리고 팔 위가 홍진영의 오늘 밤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은 전체 트로트 가수 중에서 김다비가 들어갔고 홍진영이 들어갔고 나머지는 거의 미스터트롯의 탑 세븐의 노래입니다. 진또배기는 구 위를 차지했고요. 보랏빛 엽서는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위는 일편단심 민들레야 임영웅 노래입니다. 보랏빛 엽서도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 위가 홍진영의 사랑은 꽃잎처럼입니다. 십삼 위가 유산슬 유재석이죠. 사랑의 재개발이고요. 전체 트로트 노래 중에서 이렇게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노래가 이렇게 거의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십사 위는 정동원의 여백입니다. 김호중이 십오 위로 첫, 첫 번째 노래가 들어가네요. 고맙습니다. 십육 위는 임영웅의 알, 알로하. 십칠 위는 보릿고개, 정동원의 보릿고개고요. 그 다음에 임영웅의 상사와, 상사와 배신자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십 위는 정동원과 장민호가 함께 불렀던 파트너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위는 깊은 밤을 날아서 라고 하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함께 불렀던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노래가 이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 트로트 영역은 지금 미스터트롯의 탑세븐이 창, 장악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홍진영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김다비가 들어가 있는데, 자, 장윤정은 초혼이 이십육 위입니다. 이십육 위. 하나 들어갔고요. 박군이, 박군의 한 잔에도 이십칠 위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또 트롯맨이 들어갔는데 장민호의 역전 인생. 그리고 이십구 위는 영탁의 사내. 그 다음에 유산슬의 합정역 오 번 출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트롯 영역에서는, 트롯 영역에서는 미스터 트롯의 탑세븐이 그냥 장악했다 이렇게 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오십 개 노래 중에서 임영웅 노래가 열여덟 개, 영탁이 여섯 개, 이찬원이 다섯 개, 정동원, 김호중이 각 세 개씩, 장민호가 두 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전체 노래 중에서는 자, 미스터 트롯의 탑 세븐의 노래가 어느 노래가 누구의 어느 노래가 탑, 말하자면 전, 전 장르를 합해서 들어갔을까요? 자, 이거는 지금 이 차트는 전체 노래를 대상으로 차트를 매겼는데요. 여기에서도 자, 지금 쭉 보시, 여기도 오십 개의 노래가 지금, 어, 순위가 매겨져 있는데 미스터 트롯의 노래는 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오히려 삼십육 위로 네가 왜 거기서 나와가 삼십육 위로 들어갔고요. 그런데 이 순위는 지금, 어, 유월 십삼일 오후 두 시 현재의 순위입니다. 자, 순간, 그러니까 실시간 순위예요. 실시간 순위. 일, 일주일 단위가 아니고, 자, 십삼 일 오후 두 시 현재의 자, 순위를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가 왜 거기서 나와가 삼십육 위로 어, 미스터트롯의 에, 탑세븐 노래 중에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 위가 찐이야입니다. 오히려 영탁 노래가 두 개 들어갔고요. 그렇다면은 자, 임영웅 노래는 사십칠 위로 이제 나만 믿어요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세 곡이 들어갔습니다. 전체 노래, 전 장르에서 순위를 매긴다면요. 그리고 지금 실시간 현재의 상황입니다. 현재 말하자면은, 어, 십삼 일 오후 두 시 현재의 전체 장르에서 미스터트롯이 불렀던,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이 불렀던 노래는 세 개가 들어갔습니다. 영택의 노래가 두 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 그리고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세 개, 세 개의 곡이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자, 보시겠습니다.
자, 다시 지니 차트로 들어가서요. 여기에서 여러 장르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지니 차트 들어가서 장르별 차트에 들어가면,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가요, 자, 팝, 오에스티, 자, 트롯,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여기에서, 자, 트롯에 들어가면, 여기에서 주간으로 들어가면은 아까 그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찐이야, 이제 나만 믿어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런 순위로 유월 첫째 주의 순위를 매겨졌는데 두 번째 주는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는데요. 지금 순위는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전체 오십이, 트로트의 노래에 어, 오십 개 노래 중에서 한 삼십 개 정도가, 한 사십 개 정도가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이 부른 노래입니다. 이렇게 지금 미스터트롯의 트롯 탑세븐은 대세를 이루고 있다는 소식을 다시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